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crypto 시장에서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는 크로노스 코인 CRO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왜 지금 크로노스 코인을 주목해야 할까요? 제가 쉽고 재미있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함께 알아볼까요? 크로노스 코인은 크립토닷컴 생태계의 핵심 토큰입니다. 크립토닷컴 많이 들어보셨죠? 디지털 자산을 이용한 온라인 결제 플랫폼인데 비자 카드랑 연동해서 실물 경제에서도 암호화폐를 쓸 수 있게 해주는 아주 편리한 서비스예요. 크로노스 코인은 이 생태계 안에서 결제, 송금, 환전 등을 할 때 사용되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랍니다. 자, 그럼 왜 크로노스 코인을 주목해야 할까요? 첫째, 크립토닷컴의 성장 가능성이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전문가들도 크립토닷컴이 계속 성장하면서 크로노스 생태계도 함께 확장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크립토닷컴이 잘 나가면 크로노스 코인도 덩달아 가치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둘째, 크로노스 코인은 여러 가상화폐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즉, 블록체인 시장이 성장하면 자연스럽게 크로노스 코인의 가치도 상승할 거라는 전망이 많아요. 특히 최근에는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셋째, 크로노스는 CRPYTO 체인과 크로노스 체인, 이렇게 두 가지 네트워크를 제공하는데요. 이 네트워크들이 수수료가 저렴하고 transaction 속도가 엄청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요즘처럼 수수료 부담이 큰 시대에 저렴한 수수료는 정말 매력적인 포인트죠. 넷째, 크로노스는 이더리움, 크립토오그, 크로노스 네트워크, 이렇게 세 곳에 존재하면서 각기 다른 용도로 사용된다는 점입니다. 이더리움 호환 체인에서 앱을 빠르게 포팅할 수 있는 플랫폼을 지향하면서 zkEVM testnet도 운영하고 있어요. 확장성, 보안, 혁신에 초점을 맞춘 차세대 영지식 rollup 네트워크를 목표로 하고 있다는 거죠. 다섯째, 최근 트럼프 미디어가 크립토닷컴을 비트코인 custody 파트너로 선정했다는 소식. 이건 크로노스 코인과 앵커리지 디지털 플랫폼에 엄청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럼프 미디어의 선택을 받았다는 건 그만큼 크립토닷컴과 크로노스 코인의 신뢰도가 높다는 걸 의미하겠죠. 자, 그럼 이제 크로노스 코인의 가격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최근 크로노스 코인은 0.08달러 사이에서 거래되고 있는데요. 2025년 3월 기준 2025년에는 최대 1.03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물론 이건 예측일 뿐이고 실제 가격은 시장 상황에 따라 얼마든지 변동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코인에디션의 분석에 따르면 2028년 비트코인 반감기에 힘입어 2027년에 크로노스 CRO가 0.95달러까지 급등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장 불확실성이 지속될 경우에는 0.50달러까지 하락할 수도 있다는 전망도 있어요.
투자는 항상 신중하게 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최근에는 크로노스 코인 가격이 0.103달러로 급등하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하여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2024년 11월 기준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었다는 건 상승세가 꽤 강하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죠. 하지만 잠깐, 투자를 결정하기 전에 꼭 알아둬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암호화폐 투자는 변동성이 엄청 크다는 거. 언제 어떻게 가격이 변할지 예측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따라서 투자하기 전에 충분한 조사를 하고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크로노스 코인에 투자하기 전에 다음 사항들을 꼭 고려해 보세요. 자신의 투자 목표와 위험 감수 수준을 명확히 하세요. 얼마나 오래 투자할 건지, 얼마나 많은 손실을 감당할 수 있는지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크로노스 코인과 크립토닷컴에 대해 충분히 공부하세요. 백서, 로드맵, 뉴스 기사 등을 꼼꼼히 읽어보고 전문가들의 의견도 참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분산 투자를 고려하세요. 모든 자금을 하나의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여러 자산에 분산 투자하여 위험을 줄이는 것이 현명합니다. 잃어도 괜찮은 만큼만 투자하세요. 암호화폐 투자는 항상 손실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명심하고 잃어도 생활에 지장이 없는 정도의 금액만 투자해야 합니다. 크로노스 코인은 분명 매력적인 투자 대상이지만 투자에는 항상 위험이 따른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충분한 정보를 바탕으로 신중하게 판단하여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크로노스 코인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